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예, 오늘은 자라 이십사 에프더블유 아우터 및 추천 픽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라는 저한테 약간 패션의 트렌드를 알려주면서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스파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곤 하는데요. 그만큼 이제 디테일도 가득하고 패션 트렌드와 사이즈까지 넉넉한 자라, 자라 추천 픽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입어본 제품은 나누시카 콜라보를 한 제품들입니다. 자라 호흡을 처음 맞춘 이제 헝가리 패션 브랜드인 나누시카는 감각적인 패턴이랑 다양한 스타일의 제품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굉장히 독창적이고 무드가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너, 여러 가지 코트 이런 걸 좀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제품은 울 캐시미어 니트 폴로 셔츠입니다. 울과 캐시미어 혼방 소재로 된 제품이고 목폴라로도 입을 수도 있고요. 넥라인을 풀었을 때는 나누시카의 스터드 느낌이 가득한 단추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깔끔하고요, 클래식한 느낌이 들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스터드 장식이 있다 보니까 이런 점들 때문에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니트의 소재는 잘 갖춰놓고 거기서 포인트만 잘 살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컬러가 이제 브라운도 있거든요. 브라운 컬러도 정말 가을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입은 컬러가 훨씬 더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안에 이너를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니트 카라 데님 재킷입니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아이코닉한 칼라 디테일을 갖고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그 자켓에서 포인트만 딱 들어가 있으니까, 보통은 원래 털로 돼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니트식으로 풀어가지고 포인트를 한 번 더 준 느낌입니다. 또 크롭한 느낌이라서 현 시점에 가장 잘 어울리는 자켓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벙벙한 실루엣의 바지를 입어주고 그에 핏한 자켓을 입어주면 뭐 약간 핀터레스트 느낌도 나면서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입고 있는 그런 스타일에 한층 더 다가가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사이즈감 같은 경우에는 팔에서 떨어지는 느낌이 되게 벙벙해서 굉장히 좋았고요. 가슴 품도 굉장히 여유 있어서 그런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어, 자라치곤 비싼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틀이나 디자인, 그리고 뭐 단추의 포인트, 옆에 사선 포인트, 이런 포인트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번 사면 오래 입을 수 있는 자켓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제품은 울코트입니다. 울코트가 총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울 top코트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하나는 이제 숏코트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저는 이 top코트 제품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아, 얘는 진짜 정말 미쳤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루엣도 너무 좋고요. 텍스처도 너무 이뻤습니다. 또 이제 스냅 버튼에 핏 조절이 가능한 이제 밴드가 하나 있는데, 이게 약간 나누시카의 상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세밀한 스터드 장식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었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찾는 코트는 발마칸 코트도 있고 더블 코트도 있고 싱글 코트도 있잖아요. 보통 카라의 깃이 많이 살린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나는 제품들이 많이 없거든요, 요즘 트렌드에서는. 핏이 살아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함과 동시에 반대로 소매에 포인트를 한 번 더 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스트리트하다 라고 볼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깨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매장에 가신다면 구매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벨트도 있었는데 이게 웨스턴 벨트라서 사이즈가 맞으신다면 매장에 있다면 무조건 get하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제 사이즈가 없어서 아, 굉장히 아쉽다, 아, 근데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또 가격 대비 퀄리티도 굉장히 높습니다. 나누시카의 문양 스터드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한 번쯤은 매장에서 보신다면 구매해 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은 이제 fake shirred 자카드 재킷입니다. 저는 이 후리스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팝업 스토어 초청을 받아서 갔거든요. 그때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너무 화려하면 너무 화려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자카드의 이 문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겨울에 패딩을 입으면 굉장히 좀 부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덩치가 있어서 패딩까지 입으면 좀 더 부해 보이는데 이런 후리스나 이런 자켓들을 많이 입으면 굉장히 부해 보는 것도 좋고 조금 더 따뜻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나누시카랑 자라랑 콜라보하면서 로고 플레이가 된 옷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왜냐면 나누시카는 약간 자카드 문양이나 스터드 문양 이런 문양이 들어가는 게 좀 포인트인데 이런 게 조금 디테일이 좀 과하더라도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딱 제가 마침 찾던 후리스에 그 문양이 딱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색깔도 다른 컬러가 있었는데 그건 정말 너무 튀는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밸런싱이 잡힌 녹색과 검정색의 조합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자라에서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제품들을 직접 입어봤거든요. 첫 번째 제품은 언밸런스 텍스처 데님 점퍼입니다. 불규칙한 텍스처의 면 데님 소재의 크롭 핏 점퍼인데 가까이서 보면 데미지를 입은 듯한 느낌이 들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흰선의 디테일이 있는 제품입니다. 주머니가 안 뚫려 있어서 깊이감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또 셋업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파티 감성이 나는 장소에 가신다면 셋업으로 구매하셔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사이즈감은 이제 자라의 스탠다드 핏이랑 굉장히 비슷해서 정 사이즈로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크롭한 느낌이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좀 하나의 치트키가 필요하시다면 이 데님 점퍼 구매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인트로는 블루가 훨씬 더 이쁘지만 클래식하고 다양하게 입었을 때는 블랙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다음 제품은 페이크 스웨이드 점퍼입니다. 버튼이 달린 이제 cuffs 마감이 된 칼라 점퍼인데 가슴 플랩 패치 포켓이 약간 웨스턴처럼 뾰족하게 돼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웨스턴의 무드는 살짝 가져가면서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요. 스웨이드 질감으로 만졌을 때 확실히 보드럽다, 부드럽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추는 스냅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총 세 가지 colorway로 나와서 제가 다 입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베이지와 가죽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제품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자라를 찾아갔을 때 굉장히 많이 보던 제품인데 이번엔 좀 더 웨스턴 느낌을 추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이제 오버사이즈 포켓 데님 셔츠입니다. 워싱 처리가 되지 않은 듯한 느낌의 데님이거든요. 요즘 셔츠 자켓이라고 셔켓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셔츠 자켓처럼 되어 있는 제품들을 마지막으로 입으면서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안에 굉장히 클래식하게 해도 굉장히 이쁘고요, 스트리트하게 해도 굉장히 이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옷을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탄탄하면서 뻣뻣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이게 아마 워싱이 안 된 데님이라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핏에 따라서 aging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만큼 디테일이랑 포인트도 있는 제품이고, 포켓이 세 군데가 있는 특징이 있고 또 스티치로 포인트가 돼 있는 제품인데요. 포켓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겨울에 셔켓으로 용이하게 입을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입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더 제품을 추천을 하면요, 제가 전부터 봤던 제품인데 완전히 크롭한 점퍼입니다. 굉장히 크롭하면서 점퍼인데 매력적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도 굉장히 좋은데, 제가 완전 크롭한 제품들은 없어요. 왜냐면 배가 나왔기 때문에 잘못하면 배가 더 부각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입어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줄고 더 이쁘더라고요. 이 제품 진짜 괜찮다, 한번 구매해봐야지 해서 지금 구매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해 보시면서 구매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자라 추천편은 여기까지인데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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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무래도 제가 좀 가볍게 다녀온 만큼 좀 가볍게 설명드리고 싶었고요.
I don't think so.
추천 pick 위주로만 제품을 준비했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자라의 모습을 담지 못한 건 조금 아쉽긴 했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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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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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앞으로 더 매장에 자주 가게 된다면 더 다양하고 더 재밌게 더 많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think so.
이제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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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I don't think so.
이만 차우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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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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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시아요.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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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